대단한 계단이네. 아마 내가 살면서 이렇게 높은 계단 처음 본 것 같아.
아, 이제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 컨디션은
아버지? 아유, 자고 나니까 많이 풀린 것 같고, 즉 다리가 힘들 것 같아서 다리 지금 운동하고 마사지 운동하는 거 하고 있다.
저희는 이제 아침 식사를 마무리했고요. 이제 뱀부에서 오늘 최종 목적지 마큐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도 잘 먹었고, 이제 이렇게 올라간 사람을 보니까 우리는 이제 가는 사람 입장이고 저분들은 올라간다는 입장을 생각해 봤을 때는 어제 고생이 이제는 좋은 걸로 나타난 것 같아서 오늘은 끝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생각해.
<laughs>
오늘도 한번 어제처럼 그렇게 열심히 한번 해보자. 그래, 고마워. 야, 아침에 출발!
화이팅!
부자의 화이팅과 함께 시작된 5일차 마지막 날 트레킹. 저도 마지막까지 응원해 보겠습니다. 뱀부에서 나오자마자 마주하게 된 계단길. 이 계단길은 아버님의 무릎을 많이 힘들게 했던 곳이라 생각이 많이 나실 텐데요. 정우 말로는 돌아가는 길에는 무릎보다 숨이 차서 힘들어 하셨다고 하네요. 그래도 가이드 라무가 아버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고 이렇게 쉬기 좋은 곳이 보이면 아버님을 쉬게 했다고 하는데요. 휴식도 하면서 쉬엄쉬엄 올라오니 이 계단길 끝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오르막길은 다 올라왔습니다. 쉬지 않고 그냥 계속 올라오는 약간 깔딱고개 느낌인데요. 숨이 진짜 많이 찹니다. 그래도 쉬엄쉬엄 올라오니까 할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쉴 때 뒤를 보면은 뒤쪽에 이제 마차푸차레 봉우리가 멋지게 뚝 솟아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서 쉬면은 또 눈 호강도 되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드디어 그 가팔랐던 뱀부 계단길이 끝났습니다. 오늘이 트레킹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아버님 발걸음도 왠지 가벼워 보이시는데요. 이렇게 햇살 좋은 날 걷다 보니 벌써 저 멀리 어퍼시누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어퍼시누와가 보입니다. 여기서 한 10분 정도만 걸어가면 될 것 같고요. 날씨도 굉장히 좋고 길도 굉장히 평온합니다. 이제 다 왔네요. 10분도 안 걸렸어요. 이제 여기서 좀만 쉬었다가 옷도 갈아입고 준비를 한 다음에 아래 시누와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어퍼 시누와에서 이제 좀 쉬었고요. 이제 아래 시누와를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퍼 시누와에서 보면은 촘롱이 바로 앞에 보여요. 다리로 연결하면 2, 3km면은 그냥 갈 것 같은데 쭉 내려갔다 다시 쭉 올라가야 되니 굉장히 슬프네요. 눈앞에 그래도 보인다는 게 그래도 좋습니다. 2일차 때도 여기 올라올 때 숨이 많이 거칠고 힘들었는데 내려갈 때 보니까 경사가 만만치가 않아요. 올라오는 사람들을 지켜보면 이틀째 때 올라오던 모습이 생각나네요. 그때 저도 다른 trekker들처럼 숨을 허덕이면서 올라왔는데 내려가면서 보니까 좀 뭔가 공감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경험해봤기에 올라오는 사람들의 심정이 이해가 되는 시누와 구간. 이 구간에서는 말들도 힘든지 잠시 쉬어가는 것 같은데요. 말무리를 지나 얼마 안 돼 저 멀리 아래 시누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빠 지금 괜찮아요?
좋다. 아주 오늘은 마지막 길이어서 그런지
좋아?
아주 좀 마음도 가볍고, 아니, 내려가면서 올라온 사람들을 보니까
아이고. 뭐 공감되지 않아?
공감이 되지.
공감 많이 되지?
이 사람들은 그냥 올라온 것 같아서 땀을 흘리고 내려가는데 우리도 그냥 이렇게 그냥 힘든 길을 올라왔구나 싶으니까 어제 일이 좀 새록새록 그렇구만 나구만.
그렇지.
근데 아무튼 오늘 너무 지금 잘 가고 있어. 내리막길인데도 그냥 편안하게 잘 가고 있네.
그럼 안전하게 해서 계속 가봅시다.
그래.
마을을 지나는데 경사도가 상당하네요. 그래도 아버님은 스틱을 이용해서 조심히 내려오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아래 신화에서 쉬고 있습니다. 오늘 컨디션 어떠신가요? 상중 하중에.
오늘은 상이야.
<laughs> 거짓말 아니지 이번에?
<laughs> 오늘은 상이야. 진짜 오늘은 마지막 길인가 싶어서 그런데 내리막길이 참 그래도 편하게 간 것 같아.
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정말 산 같아요.
이렇게 끝맞음을 잘해서 좋다. 나는 아니야.
아직 끝나진 않았어요.
근데 나는 처음에 출발했을 때보다 끝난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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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니야.
긴장의 끈을 놓지 말자.
<laughs> 그래도 굉장히 지금 한 100이라 그러면은 지금 한 90%를 내가 한 것 같은 걸 느껴서 아주 좋아.
어? 저희는 이제 아래 신호화에서 잘 쉬었고요. 신호화 맨 아래 있는 다리를 건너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앞쪽에 촘롱 올라가는 길이 보이는데 진짜 <laughs> 내려올 땐 정말 예쁘게 보면서 내려왔던 것 같은데 또 이제 저거를 올라갈 생각하니까 아찔합니다. 아이고, 한숨 나오네요. 그래도 조금만 끝나면 오늘 큰 고비는 다 끝날 것 같습니다.
정우의 말처럼 이 내리막길이 끝나면 촘롱으로 올라가는 길이 시작됩니다.
이제 저 아래 다리가 보입니다. 이제 저 다리를 기점으로 무한정 올라가야 되는데요. 우선은 저기 다리 앞에 가서 바람막이도 벗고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올라가면서 땀이 엄청 많이 날 것 같아요.
이제 내리막길도 거의 끝났습니다. 이 다리만 건너면 이제 1시간 반 정도를 계속 올라가야 하는 난코스가 시작되는데요.
이제 한 30분 정도 올라왔고요. 한 3분의 1 정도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올라가는 길에 촘롱이란 마을이 크고 예뻐가지고 지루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집들도 되게 많고 돌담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돌담길을 따라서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예쁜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아기자기한 맛도 잠시뿐이었던 것 같은데요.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듭니다. 이제 반 조금 더 올라왔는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끝이 없어요. 깔딱고개를 1시간 동안 올라가야 돼서 매우 힘듭니다. 이제 위에서 좀 쉬고 있는데 저도 아버지랑 같이 휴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땀 힘들고.
아유, 힘들어. 아이고, 한 걸음.
어떠신가요?
아유, 힘들다.
산이 쉽게 놓아주질 않아.
한 걸음 한 걸음 올라오는 게, 아유, 계단 하나가 한 1m 같아.
아, 이렇게 높은지는 처음 몰랐다.
내려갈 때 몰랐지?
몰랐는데.
그때 그냥 룰루랄라 사진 찍으면서 내려왔잖아.
아, 야, 이 산이 이렇게, 아유, 진짜 계단 하나가
<laughs> 이거 봐.
쳐다보면 전부 계단이야. 아유, 저 언제 올라가냐? 대단한 계단이네. 아마 내가 살면서 이렇게 높은 계단 처음 본 것 같아. 아, 계단도 높지만은 산도 높고, 그 대신 경치는 좋구만. 경치도 좋고, 무르는 소리도 나고.
아, 마차푸차레.
저기 저기 그 마차푸차레 산이고, 가까이 있는 산 같은데 가보니
아. 여기서 또 갈래? 이틀 걸려, 이틀 걸려.
<laughs>
만약 ABC의 아빠가 100만 원을 놔두고 왔어. 갈 거야 다시?
포기할 것도 같아.
<laughs>
그동안에 빨리 가서 100만 원 벌어야겠어. 아, <laughs> 내가 오면서 핸드폰을 이쪽에다 넣었었는데 잊어버린 것 같아서 저거다 다 두고 온 것 같은 생각이 깜빡 드는데 그걸 찾으러 갈라 생각하니까 아니야, 버리고 온 게 나을 것 같아.
아찔하지. <laughs> 히말라야까지 또 올라가야 돼.
아니야, 핸드폰 두고 올 것 같아.
<laughs>
<laughs> 야, 이렇게 힘들다.
올라도 올라도 계속 올라가야 하는 계단길. 아마 아버님 역사에 길이 남을 계단길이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아들과 함께 웃음을 잃지 않고 올라가다 보니 무서웠던 계단길도 어느새 끝이 났습니다.
아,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제가 5일 동안 하면서 크게 힘들진 않았는데 여긴 정말 크게 힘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진심입니다. 여기 촘롱 올라올 때 마음을 단디 먹고 올라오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래도 이제 오르막길 다 끝나고 이제 평지고요. 일로 쭉 가면 제가 첫날 묵었던 피시테일 게스트하우스가 나옵니다. 거기서 점심을 먹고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촘롱 첫날 묵었던 숙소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저희 아버지는 백숙을 하나 시켰습니다. 백숙이 나왔는데 진짜 커요. 반마리 시켰거든요. <laughs> 거의 한국에서 한 마리 반 정도 크기네요. 거의 뭐 대하했다 나왔는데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저는 라면 시켰는데 라면 끓여는 이만하고 백숙 이만해요. 굉장히 크네요. 아무튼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아, 그래요. 어이구, 나 이렇게 큰지 몰랐어.
<laughs>
어이구야. <laughs> 한 마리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우, 그러니까 아우, 닭다리야?
닭다리야. <laughs>
닭다리 크기.
닭다리가 이만합니다. 이야, 이게 무슨 닭이야, 이거 그냥.
<laughs> 이게 무슨 닭이야?
오. 이야.
맛있어?
맛있어.
아니.
여기서 닭 요리는 맛있구만. 계란도 맛있고.
<laughs>
잊을 수 없는 안나푸르나 백숙을 맛보고 이제 마지막 종착지 마큐로 출발합니다. 내려가다 보니 저 앞에 첫날 만났던 진우단다가 보이고 휴식 없이 바로 마큐로 향합니다.
이제 진우다리에 도착했습니다. 그때 올 때는 이 풀 영상을 한번 안 찍었는데 오늘 한번 풀 영상을 한번 찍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들고 한번 쭉 걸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풀로 찍어봤더니 영상도 거의 3분 가까이 나오네요. 엄청 길고 엄청 짜릿한 다리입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종착지죠. 마큐. 이제 마큐까지는 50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오는 것만 해도 정말로 하늘이 도운 것 같다.
<laughs>
아버지 무척 힘들었는데 이제 고지가 얼마 안 남았다 그러니까 더 힘을 내면서 열심히 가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본다. 긴 다리가 한 5일 전에 봤었지. 그때는 그냥 그런 다리인 줄 알았는데 오늘 오면서 이렇게 새록새록 보니까 정말 긴 다리구만. 그래서 아주 인상 깊었어. 지금까지도 견뎌왔는데 뭐. 그래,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이제 이번 트레킹도 1시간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의 종착지 마큐에 도착합니다.
오, 마큐입니다, 마큐. 뭔가 시원섭섭한 그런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아버지랑 이렇게 4박 5일 동안 대장정을 끝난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아빠, 다 왔다.
그래, 수고했네.
고생했어.
<laughs> 박수, 박수.
기대도 하면서 설레기도 하면서 내가 해낼 수 있을까, 갈 수 있을까 혼자 생각을 하면서 아니야, 이왕에 시작한 길이니까 나는 잘 갔다 올 수 있어 하면서 그런 희망을 갖고 이제 출발을 했었지. 근데 이제 점점 이렇게 가다 보니까 어려운 코스라는 것을 <laughs> 가면서 느꼈어, 이제. 가면서.
저희는 이제 이 뒤에 있는 지프를 타고 이제 포카라로 또 3시간 반 동안 이동을 하게 되겠네요. 이제 다시 포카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아버지 연세 된 사람도 건강이 조금 허락하고 또 어떤 여유가 있다 그러면은 다른 산보다 안나푸르나는 한번 다녀오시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하고 권하고는 싶어. 근데 무리하게는 가지 마십시오. 그 이야기를 꼭 하고 싶어. 젊은 사람들도 안나푸르나 정상을 한번 가보십시오 하고 권하고 싶어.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은 이 높은 산을 올랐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자연을 극복하는 그 고생, 또 이렇게 추위에 한번 견뎌보는 그 고생, 산소가 좀 부족해서 숨도 가쁘면서 또 그 긴 여정을 걸어오다 보면 다리도 아프고 하면서도 그걸 견디고 이길 수 있는 그 힘을 저축할 수 있다는 것은 어쩌면은 세상을 사는데 자신감 같은 것을 갖고 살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기분에 산다. 기분이다 아주. 아, 좋다. 힘은 들었는데 정말 이렇게 아, 좋다. 대단한 귀한 음식을 먹네. 아이고. 아, 오늘 고생했네. 하고 이렇게 무사히 온 게 고맙다. 자, 위하여.
정우와 아버님을 안나푸르나 트레킹에 보내면서 사실 응원보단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정상은 안 가도 괜찮으니 다치지만 말고 돌아오길 소망했었죠. 하지만 꿋꿋하게 열심히 걸어 끝까지 완주한 두 분을 보니 가슴이 뭉클했고 고마웠습니다. 거북이 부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우리 건강하고 앞으로 모든 일 잘 되기 바란다.
좋습니다.
건강하라.
위하여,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